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 월요일 맞이해서 하나님과 참부모님께 감사 올리며 이대왕 삼대왕께 감사 올리며 국진이께 감사 올리며 어, 오늘은 어, 아다나시우스 신경 주후 오백 년경에 이제 생겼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최상민의 보고드리겠습니다. 아주 아멘. 자, 사도신경, 니케아 신경, 그리고 아다나시우스 신경을 포함한 세 신경은 대부분의 기독교회들이 승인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교회의 신조라 불린다는 것은 이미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아다나시우스 신경은 주 사백삼십에서 사백삼십에서 오백 년경 프랑스 남북, 남부 지방에서 나온 것으로 추측이 되며 라틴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비록 저자는 불확실하지만 아다나시우스 신앙사상과 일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붙여서 부르고 있는 신조입니다. 아다나시우스는 알렉산드리아 감독으로 그리스도의 신성과 삼위일체 교리를 가장 두드러지게 수함으로써 승리의 발판을 만든 인물이기도 합니다. 저자가 알려지지 않았으면서도 권위를 인정받고 특별한 영향력을 발휘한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신조의 경우입니다. 제삼 차, 제사 차 세계공회에서는 니케아 신경 이외에 다른 신조를 작성하거나 출판하는 것을 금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본 신경을 전 세계적으로 권위를 인정받아 정통교리의 아버지 The Father of Orthodoxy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특히 라틴교회에서 크게 인정을 받아 중세기 동안에는 아침 예배 시에 거의 매일 사용되기도 했던 신조입니다. 본 신조의 또 다른 이름은 Quicumque 신조라고도 불리는데 이는 이 신조의 첫 마디가 Quicumque, vult salvus esse 라틴어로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 부분 일, 이 번과 마지막 부분 사십사 번을 제외한 나머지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부분은 삼위일체 교리를 진술하고 있으며 삼 번에서 이십팔 번, 두 번째 부분은 성육신과 두 가지 본성에 대한 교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십구 번에서 사십삼 번. 이 신경은 사도신경이나 니케아 신경보다도 더 분명하고 세세하며 신학적인 진전이 엿보이긴 하지만 다른 두 신경이 지닌 자연스러운 가운데의 단순성이나 장엄함을 지니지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특징적으로 볼 때 평화롭지 못한 논쟁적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데 정통교회, 공교회의 교리를 믿어야만 구원이 있고 이 신앙에 반대하는 자는 영원히 멸망받는다는 강한 문구와 엄숙한 선언이 독특한 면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제 이것은 식구님도 아시지만 이것은 사도예요. 사도. 사도의 시대거든요. 이제 참부모님이 오시기 전까지가 사도의 시대잖아요. 참부모님이 재림 메시아, 재림 예수 구세주고 오시고 전까지는 이게 또 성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참부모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버님이 원리를 가져오기 전에 원리 외에는 없습니다. 원리와 원리 강론, 원리 원본, 원리 해설, 원리 강론, 원리 본, 원리 강론, 원리 본체론, 그 원리 외에는 없다 이죠. 그것은 이제 이 부분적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것도 아, 이, 이 당시 이렇게 이렇게 발전해 왔구나. 그것을 이제 알아줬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누구든지 구, 일. 누구든지 구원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것 이전에 정통신앙을 소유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누구든지 이 신앙을 완전하고 순결하게 지키지 못한 사람들은 영원토록 멸망을 받게 될 것이다. 멸망을 받게 될 것이다. 삼. 정통신앙이란 다음의 것들이다. 우리는 삼위일체가 되시는 한 분 하나님을 믿는다. 응? 자, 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가 삼위일체 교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 이 삼위는 혼합되지 않으며 그 본질은 나누어지지 않는다. 오. 왜냐하면 성부의 한위가 계시고 성자의 다른 한위가 계시고 또한 성령의 한위가 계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머리 되심은 신성에 있어서 다 하나요. 그 영광도 동일하며 그 위엄도 함께 영원하십니다. 칠. 성부께서 그 자체로 존재하신 것과 같이 성자도 성령도 그러하십니다. 팔. 성부께서 창조함을 받지 않으신 것처럼 성자도 성령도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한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십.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영원한, 영원한 분이십니다. 십일. 그러나 그들이 세 영원한 분들이 아니라 다만 한 영원한 분이십니다. 한, 한 분이다 이거죠. 십이. 창조함을 받지 않는 세 분 또는 우리의 이해를 초월한 무한한 세 분이 아니라 세 분이 아닙니다. 창조함을 받지 아니한 한 분이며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무한하신 한 분이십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무슨 어머니 하나님 있고 아버지 하나님 있고 이원론을 하지 마라 이거죠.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거죠. 십삼. 성부께서 전능하신 같이 성자와 성령께서도 그러하십니다. 십사. 그러나 세 전능자가 계신 것이 아니요 한 전능자이십니다. 보십시오. 계속 한, 한 분이시잖아요. 한 분. 격이가 틀리다 이거요. 근데 무슨 어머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laughs> 참말 참. 십오. 그러므로 성부가 하나님이신 것 같이 성자도 하나님, 성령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세 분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한 분 하나님만이 계신 것입니다. 세 주가 아니라 한 주이시답니다. 한 주. 하나님 한 분이다.
이와 같이 성부가 주이신 것 같이 성자도 성령도 주이십니다. 십팔. 그러나 주님이 세 분이 아니라 한 주이십니다. 이거 또 나오잖아요. 십구. 우리는 이 각각의 세 분이 그 스스로 하나님이시요 주님이시라는 것을 기독교의 진리로 믿는 겁니다. 믿, 믿습니다. 이십. 그러므로 정통신앙에 의하여 세 분 하나님이 계시며 세 분 주님이 계신다는 말은 참 기독교인으로서 금지받고 있는 것입니다. 응? 세 분 하나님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성부, 성자, 성령에서. 격이만 하나님 한 분인데 격이가 틀리다는 거죠. 이십일. 성부는 그 무엇에서 만들어지거나 창조되거나 태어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이십이. 성자는 성부에게만 속하며 지음을 받았거나 창조되지 않으셨고 나신 분이십니다. 나신 분이십니다. 나신 분이십니다. 이십삼. 성령은 성부와 성자에게서 왔으나, 성령은 성부와 성자에게서 왔다. 지음을 받았거나 창조되지 않았고, 응? 지음을 받았거나 창조되지 않았고 또한 나신 것도 아니며 보내심 받으신 분이십니다. Proceeding이요. Proceeding. 보내셨다. 그러니까 아버지, 참 아버님, 참 부모님 돌아가시고 성령이 오시잖아요. 응? 기독교의 성령이 있고 참 부모님 성령이 있다면 격, 또, 응? 높낮이가 틀리다 이거예요. 넓이가 틀리다. 그 아버님의 성령이 오시는 거 참 부모님의. 이걸 아셔야죠. 이십사. 성령은 성부와 성, 성자에게서 왔으나 지음을 받았거나 창조되지 않았고 또한 나신 것도 아니며 보내시, 보냄 받으신 분이시다. Proceeding. 이십사. 따라서 성, 세 분, 성부가 아닌 한 성부. 한 성부라 이거죠. 세 분 성자가 아닌 한 성자. 세 분 성령이 아닌 한 성령입니다. 아, 이거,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에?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참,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십오. 이 삼위일체에 있어서 어느 한 위가 다른 한 위보다 앞이거나 뒤가 될 수 없으며 어느 한 위가 다른 한 위보다 위대하거나 덜 위대할 수도 없습니다. 이십육. 삼위는 함께 영원함에 동등하게 같으십니다. 음? 그렇죠? 이십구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는 이, 에, 성육신과 두 가지 본성에 대한 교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삼위일체에 있어서 이십오. 이 삼위일체에 있어서 어느 한 위가 다른 한 위보다 앞이거나 뒤가 될 수 없으며 동, 어, 위가 같다 이죠. 응? 어느 한 위가 다른 한 위보다 위대하거나 덜 위대할 수도 없습니다. 한 분인데, 예?
자, 삼위는 함께 영원하며 동등하게 같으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십칠. 그러므로 앞서 언급한 대로 이 모든 것에 있어서, 모든 것에 있어서, 것에서 세 분이시면서 한 분으로 통일된 삼위일체께서 경배를 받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그런즉 구원을 받을 자들은 삼위일체에 대하여 이와 같이 믿어야 합니다. 아주 아멘. 자, 이십구 번부터 사십삼 번은요, 성육신과 두 가지 본성에 대한 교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영원한 구원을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하여 올바로 믿는 것이 요구됩니다. 예수님이 육신을 가지고 왔다 이거죠. 자, 아버님도 육신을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 또 뭐 이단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버님이 육신을 안 가지고 태어났다 뭐 이런 하면 안 되겠죠. 동영상과 사진이 있으니까. 삼십. 올바른 믿음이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시요 동시에 인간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참부모님이 하나님이시요 동시에 인간이다 이것입니다. 그는 성부의 본체시며 온 세상보다 먼저 나셨고, 음? 인간으로서는 마리아의 본질에서 이 세상에 태어나신 음, 분이시다 이겁니다. 이것은 이제 기독교에서 하는 거고요. 삼십이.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인간으로서 이성이 있는 영혼과 인간의 육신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계신 분이십니다. 삼십삼. 그의 신성으로서 성부와 동등하시나 그의 인성으로서는 성부보다 낮으신 분이십니다. 삼십사. 그는 비록 하나님이시며 인간이시지만 이는 둘이 아니요 한 분 그리스도이십니다. 삼십오. 신성이 육신으로 변천되어 하나가 됨이 아니라 신성이 인성을 취한 하나님이 되신 분이십니다. 삼십육. 그리스도는 그 본질에 있어서 혼합된 분이 아니라 인격의 통일성으로 하나 되신 분이십니다. 삼십칠. 이성이 있는 영혼과 육신이, 육신이 한 사람인 것 같이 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시요 동시에 인간이 되십니다. 그렇죠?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음부 또는 영의 세계에 내려가셨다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것이 육신이 산 게 아니죠. 예, 이것을 이제 기독교인들은 좀, 음? 잘 모르니까, 어? 이렇게 된 겁니다. 삼십구. 그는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사십. 거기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사십일. 그가 오실 때 모든 사람들을 육체로 다시 일으킴을 받을 것, 받을 것, 부활할 것이며, 응? 기독교인들은 요, 요걸 믿어요. 그렇죠? 요것이 아니죠. 절대 육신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썩은 육체는. 사십이. 자신들 각자의 행위에 대하여 행한 대로 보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십삼. 선을 행한 자는 영생에 들어갈 것이나 악을 행한 자는 영원한 불에 들어갈 것입니다. 사십사. 이것이 참 신앙이니 이를 진실되고 신실하게 믿지 않는 자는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상기의 신조들은 성경의 기초를 둔 생명의 투쟁이었으며 중세 이전까지는 이 다섯 개의 신조에 반대하는 교파는 모두 이단으로 정죄되었습니다. 육 세기 이후 종교개혁까지 약 천년, 천여 년간에 있어서는 온전한 신조의 형성은 사실상 없었습니다. 그러나 헬라 교회나 로마 교회에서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것들을 나름대로 내어놓게 되었는데 이는 복음적 교회, 개혁 교회들이 수용할 수 없는 신조들이었습니다. 아주 아멘. 감사합니다. 이대왕 삼대왕권 삼대왕님이 후계자 상속자입니다. 그 이외에는 이단자 폭파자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